주식이나 선물, 단타매매 하시는 분들은 늘 뇌동매매의 스트레스에 빠지게 되지요. 뇌동매매 다시는 하지 않는다고 다짐하지만 컴퓨터에 앉기만 하면은 매매 삼매경에 빠지며 나도 모르게 매매 중독이 되고 그만해야지 그만해야지 이번 한 번만 이기면 컴퓨터 꺼야지 하고 수없이 내이지만 결국 계좌가 깡통이 되어서야 일어나게 되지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누구나 여러 번씩 경험해본 뇌동매매의 현실이죠. 그럼 어떻게 뇌동매매를 멈출 수 있을까요? 유튜브에 보니까 어떤 분들은 손을 실로 묶어놓고 진입할 때마다 왜 실을 묶었는지 하고 생각해보는 사람도 있다네요. 심지어는 청산가리 봉투를 옆에 놓고 매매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하고요. 자기 뺨을 때리는 사람, 정신 차리라고 머리를 쥐어박는 사람, 심지어는 마우스로 부숴버리는 사람, 별의별 방법을 동원해도 뇌동매매를 끝내기는 쉽지가 않아요. 제일 좋은 방법은 누가 뭐래도 계속 이기면 모든 것이 해결되겠지요. 그런데 아무리 고수라도 매번 이기기는 불가능하고요. 또한 아무리 고수라도 뇌동매매 안 하는 사람이 없다네요. 저도 약 일 년 동안 뇌동매매 때문에 골머리를 앓고 있어요. 한 달 열심히 벌어서 하루 뇌동매매에 걸려서 다 날려버리고 그런 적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정말 미치겠고 매매가 두렵기까지 하였어요. 무슨 좋은 방법이 없을까? 유튜브를 통하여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하고 있는지 찾아보고 찾아보아도 뾰족한 방법이 없습니다. 결국은 뇌동매매를 중단하기 위해서는 매매 횟수를 줄이고 매매 중간중간에 쉬는 시간을 가져야 머리도 맑아지고 매매 리듬도 찾을 수 있다는 결론에 도달했어요. 그래서 예전에 공부했던 전기회로 책을 다시 끄집어내서 뇌동매매 방지기를 만들어 보기로 결심했습니다. 간단해요. 컴퓨터 이어폰 잭에서 나오는 출력 신호를 전기 신호로 바꿔서 카운트의 횟수를 조절하고 타임으로 중간중간 쉬는 시간을 정하면은 내가 원하는 뇌동매매를, 뇌동매매 방지기를 만들 수 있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일단 청계천에 가서 이 집 저 집 자문도 구하고 부품들을 구해서 방지기를 만들어 봤어요. 저는 키움증권을 거래하고 있는데 키움증권의 경우는 매수나 매도, 진입할 때 체결창에 여러가지 소리 신호가 스피커를 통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매수 진입 시 매수 체결이 되었습니다 라는 신호가 나올 수도 있고요. 매도 진입 시 매도 체결이 되었습니다 라는 신호가 나올 때도 있고, 또한 삑삑 하는 소리가 나올 때도 있고요. 여기서 이 신호를 받아 체결 횟수만큼 카운트를 정해주면은 내가 원하는 매매 횟수를 정할 수 있고요. 또한 일 차 매매 후 이 차 매매까지 몇 분간 쉬었다가 진입할지 타임으로 정할 수도 있어요. 결국 매매를 내 마음대로 조정할 수 있게 되었죠. 그래서 뇌동매매를 영원히 끌어, 끊어버릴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각자의 매매 취향이나 성격에 따라서 매매 횟수나 중간중간 쉬는 시간을 정할 수 있으니까 지금까지의 매매 방법과는 완전히 다른 내가 주도하는 매매가 되었어요. 지금도 뇌동매매로 고생하시는 트레이더 분들을 위하여 이 장치를 공개합니다. 매매에 새로운 활력이 생기고 자신감이 생깁니다. 한 달 열심히 벌어서 하루 만에 뇌동매매로 다 날리는 일 이제 없습니다. 이 장치가 여러분의 승률을 높여주지 못하지만 여러분의 깡통 계좌를 막아줄 수 있습니다. 이제 더 이상 열고하지 마십시오. 뇌동매매 방지기로 여러분의 매매가 한층 더 즐겁기를 바랍니다. 저는 이제 누적 수익도 차곡차곡 쌓이기 시작했고요. 또한 매매가 편해졌고 즐겁기, 즐겁기까지 합니다. 이제야 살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보이는 데가 일 번 타이머입니다. 그 옆에 게 이 번 타이머고요. 일 번 타이머의 역할은 뭐냐 하면은 처음에 전원 플러그를 꽂았을 때, 어, 모니터에 바로 전기 신호가 오지 않도록 했습니다. 왜냐하면은 그렇게 하면은, 어, 전원 플러그를 뺐다가 꼽았다 하면은 계속 매매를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일 번 타이머에는, 어, 처음에 플러그를 뽑, 뽑았다가 다시 꼽았을 때 지연되는 시간을 정합니다.
그리고 이 번 타이머는 어, 매매 중간중간에 쉬는 시간을 정해줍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일 번과 이 번을 똑같은 시간에 세팅을 하는데, 어, 이십오 분 정도에 세팅을 합니다. 저는 매매를 해보니까 이십오 분 정도 쉬니까 머리도 맑아지고 집중력도 생겨서, 어, 매매 승률이 훨씬 높아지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물론 매매를 하다 보면은, 어, 내가 쉬는 시간에 좋은 기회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어, 매매 시간은 많습니다. 많은 시간 동안에 내가 다 먹을 것 같지만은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일단 머리에, 머리가 맑아져야 집중력이 생기고 집중력이 생겨야 매매에 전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카운터, 카운터에서 매매 횟수를 정하는데 카운터의 어, 버튼을 활용해서 내가 원하는 매매 횟수를 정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키움증권 같은 경우는, 어, 매수 진입 때 일곱 번 신호가 나옵니다. 그리고 매도 진입 때는 여섯 번 신호가 나옵니다. 컴퓨터나 상황에 따라서 신호들이, 어, 전, 전기로 받아들이는 신호가 숫자가 다르기 때문에 각자 자기의 컴퓨터에 맞도록 세팅을 해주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한 번 매매할 때 매수 신호 한 번, 매도 신호 한 번 이렇게 해서 한 번 매매가 됩니다. 그러면은 매수 신호 일곱 번, 매도 신호 여섯 번 해서 열세 번 신호가 나오는 게 매매 한 번이 되겠습니다. 내가 세 번 매매를 원한다면은, 어, 십삼에서 세 번을 곱하면 삼십구, 어, 서른아홉을 카운트에다 세팅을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은, 어, 내가 세 번 매매를 하고 나면은 모니터가 자동으로 꺼져 버립니다. 뇌동매매를 막는 방법은, 방법 중에 제일 좋은 것이 매매 횟수를 줄이는 겁니다. 머리를 식히고 쉬어야 합니다. 한 번 더의 유혹을 뿌리쳐야 합니다. 컴퓨터 앞을 떠나야 합니다. 내일 또 장이 열린, 열리니까 오늘 매매를 중단해도 됩니다. 이 방법만이 뇌동매매를 막을 수 있습니다. 누적 수익을 만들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뇌동매매를 방지하는 겁니다. 뇌동매매를 방지하지 못하고 뇌동매매에 끌려다니면은 누적 수익이 생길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어, 쉬는 시간 동안에 다른 일을 할 때, 어, 다시 재개될 때는 부저가 울립니다. 부저가 울려서, 어, 내가 다시 진입할 수 있도록, 어, 신호를 줍니다. 그래서 그 시간 동안 운동을 해도 되고, 어, 가벼운 뭐 몸풀기를 해도 되고, 음, 잠깐 쉬-, 눈을 붙이고 쉬어도 됩니다. 부저 소리가 울리면은 그때 일어나서 매매를 재개해도 됩니다.
여러분이 이 장치를 통해서 뇌동매매를 막고 뇌동매매를 중단해서 뇌동매매를 영원히 끊어서 매매에 성공할 수 있도록 그런 큰 뭐 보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모니터는 지금 어, 두 개까지 꼽을, 꼽을 수 있도록 만들어졌습니다. 어, 여러 가지 여러 개의 모니터를 사용하는 사람도 있, 있겠지만은 대부분 모니터를 두 개 정도 사용하니까 콘센트를 이 구짜리 콘센트를 넣습니다. 그래서 모니터, 어, 플러그를 장치 안에 장착을 시켜버립니다. 그래서 다른 플러그를, 어, 다른 데 꼽지 못하도록 해놨습니다. 그리고 이 장치를 활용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여분의 플러그를 갖고 있으면 안 됩니다. 여분의 플러그를 갖고 있으면은 또 모니터에 다른 장치를 이용해서 또, 어, 전원을 공급해 버리면은 모든 것이 허사가 됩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그리고 항상 자물쇠를 채워서 열쇠를 와이프나 차에 놔두기 바랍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모니터가 꺼졌습니다.